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이일 어, 월요일입니다. 구정 연휴 마지막 날 오후가 되겠습니다. 어, 간장 영상진단, 영상의 생리과 병리병태 제이 판, 오늘 선생님과 같이 공부할 내용은 어, 제백이십이 강입니다. 백이십이 강 어, 아홉 번째 성인형 소아간암, 어, liver cell carcinoma adult type이고, 그 다음에 열 번째 간아종 hepatoblastoma, 어, 그 다음에는 어, 보실 거는 간아종, 음, 그 다음에 fibrolamellar hepatocellular carcinoma, 이 세 질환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세 질환에 대해서. 그러면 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성인형 소아간암, 네, 소아간암입니다. Liver cell carcinoma adult type입니다. 정상간에서 발생하는 경우도 있지만 비형 간염, 선천성 담도 폐쇄증, 유전성 어, 티로신 혈증, 당원형 일형병, 폰 키에르케병, 장기 스테로이드 병용과 합병에 합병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원형 일형에서 합병되는 것은 통상 에이치씨에이지만, hepatocellular adenoma지만 그 악성화 증례 보고도 있습니다. 또 버드키아리 증후군, 폰 레크링하우젠 증후군, 가족성 대장 폴리포시스와 합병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일본에서 빈도가 많고 문제가 되는 것은 비형 간염에 합병된 증례입니다. 영상소견은 일반적인 간암과 마찬가지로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아간 종양에서 에이에프피, alpha-fetoprotein이 고치, 높은 치 소견이면 간아종이거나 성인형 간암을 생각해야 됩니다. 성인형 간암은 오 세 이하에서는 빈도가 낮, 낮고 일 세 이하에서는 거의 어, 보이지 않는 것으로 보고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열 번째 어, 질환, hepatoblastoma 간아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병리 병태 소견입니다. 소아 복부, 복부 충실성 종양 중에서는 Wilms tumor가 가장 많고, 그 다음에 신경아종, 그 다음에 세 번째 간아종, hepatoblastoma입니다. 소아 원발성 간종양 중에서 가장 많습니다. 오 세 이하에서는 백만인 정도의 네 명의 빈도입니다. 구십 퍼센트가 오에, 오 세 이하로, 어, 어, 오 세 이하로 신생아에서 보입니다. 간세포암과 마찬가지로 음, 간정맥, 문맥 침윤을 일으킵니다. 상피성 성분으로 구성된 상피형과 상피성 성, 성분과 간엽계 조직이 혼재되는 혼합형으로 대별됩니다. 상피 간엽, 간엽성 혼합형에서는 간엽 성분으로는 섬유상 조직, 유골 양 조직, 그리고 골과 비슷한 조직, 방추형 세포 등이 보입니다. 기형종양 조직이 함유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간 아종은 어, 백화이, 백위드 어, 비데만 증후군, 가드너 증후군, 가족성 대장선종증, 당원형 원예형, trisomy 십팔 등에 합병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Adenomatous polyposis coli 에이피씨와 그리고 비 오십칠 케이아이피 투, 에이엑스 원 엔 원, beta-catenin, wingless slash 더블유엔티, signal 어, pathway 등의 유전자 변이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대부분에서 alpha-fetoprotein의 수치가 높고 진단과 함께 치료 경과 모니터링에도 어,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는 영상소견입니다. 조직학적 아형의 존재는 존재로 영상은 다채롭습니다. 초음파에서는 고에코가 많습니다. 상피형은 균질하고 혼합형은 불균일합니다. 출혈과 괴사를 반영하는 무에코 부위와 종격양의 저에코가 보입니다. 단순 씨티는 경계가 명료한 저흡수 종괴로 보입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 정리해서 반점상, 어, 불명료한, 어, 석회화를 나타냅니다. 조대 석회화는 혼합형 유구를 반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이나믹 씨티 엠알아이에서 불균일한 조영 효과를 보이고 대부분 정상 간보다는 약하게 보입니다. 엠알아이 소견은 조직형에 의해서 다양합니다. 상피형은 티원 강조상에서 저신호, 티투 강조상에서는 내부가 비교적 균일한 고소견을 보입니다. 혼합형은 내부가 불균하고 석회화, 괴사, 출혈, 격백 등을 동반합니다. 간 아종에는 베타카테닌 변이가, 어, 고율로 보입니다. 종양 내에 베타카테닌 변이와 오에이티 피 원 비 쓰리 고발현에는 밀접한 관련이 있지만 아직은 확인된 보고는 아닙니다. 간아종의 일부에는 가도니움 이오비, 디티피의 조영 엠알아이 간세포상에서 조영이 보인다는, 어, 보고도 있습니다. 그러면 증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증례를 보시겠습니다.
예, 간아종 어, 전례가 정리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단순 씨티에서 불균일한 등 내지 저흡수가 보이고 보입니다. 점상석회화가 어, 산재되어 있습니다. 점상 결절이 많지 큰데 그 안에 등 내지 저흡수가 결, 병변이 보입니다. 그 다음에 가도니움 이오비 디티피에이 어, 조영 엠알아이 상입니다. 조영 전에는 이 불균일한 등 내지 저신호가 보이고 동맥우위상에서는 어, 이 동맥 불균일하게 농염이 됩니다. 문맥상에서는 저흡수와 washout이 나타냅니다. 저흡수와 washout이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는 음, 예, 저흡수와 washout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간세포상에서는 저신호를 보이지만 일부는 경, 경도의 저신호 또는 등신호로 가도니움 이오비 디티피의 uptake를 시사합니다. 다음에는 여기 십은 엠알아이입니다. 지방억제 티투 강조상에서는 불균일한 경도 어, 고내지 등신호를 나타내고 확산 강조상에서는 B가 팔백 어, sec 어, slash 엠엠투에서 불균일한 고신호를 어, 불균일한 고신호를 나타냅니다. 절제표본 육안상에서 내부는 불균일하고 출혈 괴사가 흩어져 어, 보입니다. 조직학적으로 간염, 간엽 성분의 어, 성분이 일부에서 보이는 간아종으로 어, 진단이 어, 되었습니다. 다음에는 열한 번째를 어, 보겠습니다. 아, 예. 예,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성인형 소아 간암과 간아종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다음에는 fibrolamellar hepatocellular carcinoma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